이 자식 마음에 들었어. 응? 아, 이번에 제가 노예죠. 예? ULP1만 하고 가는 건데. 야, 이거 왜 이래, 이거 그래픽. 원래 이렇게 꼬매요? <laughs> 예, 슈퍼님 가보세요. 가보세요. 저 ULP 좀 도와주고 호위 좀 도와드리고 갈게요. 네. <laughs> 죄송, 죄송. 예, 좀 이따 오세요. 자, 그러면 하차. <laughs> 자, 갑시다. 예정 건너뛰기 가자. <laughs> 예정 건너뛰기 가자. 이거 내 거 아니니까 뭐, 씨, 계획 준비니까 뭐 돈도 받고 해. <laughs> 야하, 이야하, 딸리다요. 아이, 4,000달러가 뭐 어때서? 나중에 많이 받잖아. 나는 45,000원 받아가지고 이렇게 내는 거고, 예? <laughs> 예, 호랑 풍류, 호랑 수월가예요, 이거. 이거 호랑 수월가라고 있습니다. 이거 ULP1이야? ULP1이 여기였나? 이거 ULP1? ULP1? ULP. 아, 이것도 있지? 맞다. 맞다, 이것도 있지? 자, 그러면 일단은 <laughs> 아, 호의 아니요? 호의 아니요? 아이, 그렇구나. <laughs> 그렇구나. 일단은 뭐 갑시다, 예. 뭐. 하나, 둘, 하나, 둘. 저 여기서 그냥 뻐기면 돼요. 엄청 간단해요. <laughs> 저분이 개고생하십니다. 돼요, 예. <laughs> 저분이 개고생 하면 돼요, 예. 근데 이거 난이도가 애초에 낮아가지고, 예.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예, 이거 처음 하시는, 아니, 저랩 분들은, 저처럼 정차이 쪽에 들어가셔서 그냥 숨어 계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, 근데 처치를 해줘야 돼요. 살짝, 살짝. 저기로 들어가는 애들이 몇몇 있거든요. 여기 입구로 들어가는 애들이 몇 있고. 아, 안 사요. 예, 안 사요. 안 산다고요. 예. <laughs> 안 사요, 아저씨. 자, 아저씨 여기 봐요. 김치. <laughs> 자, 일단 처치 계속 좀 해줍시다. 아, 마크스맨 에임 연습 좀 해야겠다. <laughs> 마크스맨 에임 연습 좀 해야겠다.
오, 잠시만요 형님아, 이거 아닌데. 아이, 잠시만요. 아이, 저. 아, 안 보여 각이. <laughs> 안 보여. 아저씨, 아저씨 아름다운 차트를 보여줘요. 여기를 보란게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자, 스낵 좀 먹어주고요. 그리고 저기 오는 아름다운 애를 오메, 위험해. 아, 잠시만. 아, 쏘리 쏘리. <laughs> 아, 쏘리 쏘리. 아, 바로 앉았는데. I'm so sorry. <laughs> 야, 내가 난이도 낮다고 해놓고서 내가 뒤지네. <laughs> 내가 난이도 낮다고 해놓고서 내가 뒤지네. 자, 바로 출발해봅시다. 내가 GTA 3부터 느낌이 확 든다니까요. 그래요? 아, 따마 미치겠다. <laughs> 미치겠다. 죄송합니다. 다시 갑시다. <laughs> 다시 갑시다. 우린 할 수 있다. <laughs> 우린 할 수 있다. 아자아자. 아, 가자. 자, 일단은 구루마 좀 가져올게요. 하차차차 추루차차차차차 하루차차 하하 야차 두차차 하 호로짜짜짜 하면서 이제 가면은 이제 여유롭게 도착을 합니다. <laughs> 초재 세션에서. 아, 근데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그런 것도 막 부유한 사람들이 하는 거지. <laughs> 그것도 막 부유한 사람이 하는 거지. 자, 그러면 들어갑시다. 좋아요. 좋아요. 자, 준비됐습니다. 자, 내리시고 <laughs> 저는 여유롭게 위에서 놉시다. <laughs> 위에서 놉시다. 뭐야? 헤비 스나이퍼도 주네. 좀 재밌게 해볼까요? <laughs> 여러분들이 좀 재밌게 해볼까요? 저 여유롭게 좀 재밌게 해봅시다. <laughs> 좀 재밌게 해봅시다. 박수님, 저 죽어도 뭐라 해요? 뭐라 해요? 예, 뭐라고 해요? 예. 자, 준비됐습니다. 제일 재밌는 게 여기서 후회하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하는 게 제일 쉽긴 해요. 제일 쉽긴 해요.
근데 이게 문제야. 걸려. 야, 요거 넘어가. 자, 그리고 아, 땀 아저씨들 안 산다 했죠? 오케이, 됐고요. 됐고요. 이제 요거나 먹으세요. 많이 먹으세요. 또 먹으세요. 자, 좋아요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자, 이제 여기서 이미 불고 쟁. 와 그러세요? 예, 별 수가 없어요. <laughs> 별 수 없어요. 힘내요. <laughs> 별 수 없어요. 수고하세요. 저 분명히 논다 했어요. <laughs> 저 분명히 논다 했어요. 사요나라. 힘내요. <laughs> 님은 할 수 있어요.
몇 시에 먹을 거야? 9시.
뭐라고?
몇 시에 먹을 거냐? 9시 알겠지?
나중에 먹을게.
나중에 몇 시?
어?
10시?
I don't know.
No?
옙, 옙, 옙.
10시?
뭐 아무 때나 지금 말고.
네가 불러.
예. 알겠어요. 기다려봐요. <laughs> 기다려봐요. 힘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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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 해리겠지만. 오야야. 오야 위험했다. <laughs> 오야 위험했다. 힘내요. 응원하고 있다니깐요. <laughs> 응원하고 있다니깐요. <laughs> 저도. 아름다운 세상. 와, 땀에. 와, 땀에 이거. 아저씨 여기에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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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리고 자, 진지하게 간다. 진지하게 임한다. <laughs> 오케이, 나이스. 어딨어, 쟤? 오케이. 이쪽. 오케이. 야, 놀자, 얘들아. 여기야.
오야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<laughs> 자, 잠시 침착하게 먹어주고. 아저씨들 여기요! 여기요! 저기요! 야, 따마 저기에요, 여기에요, 저기에요. 아야, 아야, 아, 아, 짜짜짜짜짜짜짜. 엄클아니요? 예, 당연한 말씀을. 전 언제나 뜹니다, 엉클. 밥 좀 많이 처먹으라고. 예. 예. 근데 전 헝그리 정신 아니겠습니까? 헝그리 정신. 물론 배가 안 고프면 더 텐션이 높아지긴 하겠지만은, 예, 시간대가 안 맞아요. 시간대가 안 맞아요. 아니 잠시만, 야, 누가 이거 나래? <laughs> 야, 누가 이거 나래? 야, 아프잖아, 야. <laughs> 아프잖아. 아, 진짜. 아저씨 여기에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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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뭐야, 쟤. 자, 일단 내려갑시다. 자, 내려가고. 요호! 딸린다! 딸린다! 뭐야, 삭수님 어디 가셨지? 오케이. <laughs> 뭐야, 문 보겠다. 우리 서전트 부르셨어? <laughs> 알았지, 알았지. 하자, 갑시다. 오호, 출발! 출발한다요. 저기 막혔네. 자, 그럼 출발합시다잉. 아자자자짜짠. 자, 가자! 가자! 초의 세션에서 로스산토스요? 제가 아직 그럴 여력이 안 된다니까요, 돈이. <laughs> 돈이 그럴 여력이 안 돼요. <laughs> 슬프지만 그럴 여력이 <laughs> 안 돼요. 새로 오신 분 어서 오시고 환영합니다. 어서 오세요. 환영해요. 야, 버그 안 걸렸다. 야, 간만에 저거 뜬다. 방클렉싱님이 저런 거 전 최근엔 일절 안 떴거든요. 예, 그래가지고 아, 신기하네요. 간만에 봐서. 아이씨, 아이고 실례합니다. <laughs> 아유, 아유, 바퀴 마사지 좋으셨어요? 아유, 바퀴 마사지가 얼마나 좋으셨으면 저렇게 달려들으실까. 그러니까요, 이렇게 말이죠. 예, 이렇게 말이죠. <laughs> 불 마사지 플러스 머리 마사지 아니겠습니까? 머리 두피 두피.
호의하고요. 이제 아까랑 똑같이 님들 초대하고 아니면 들어가거나 그렇게 하고 그런 식으로 뭐 하겠죠 뭐. 야하, 가자. 나 또 스낵 다시 사야 돼? <laughs> 나 스낵 또 다시 사야 돼? 뭔가 재밌게 하려고 뭔가 간졸이듯이 하려고 했는데 에바였네요. <laughs> 에바였네요. 우리의 미니건은 역시 너무 세! <laughs> 우리의 미니건은 너무 세! 많이 세다요. 그렇지. 아이고 잘 비켜준다. 아이고 잘 비켜준다. 아이고 착하다 착하다. 아이고 착하다 우리에게. 아이고 착하다. 아이 실례합니다요. 아이 사람끼리 좋아, 어? 그렇게 삽시다. 예? <laughs> 관광이에요? 저도 뭔가 하고 싶긴 한데 제가 지금 관광보다는 얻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, 예. 뭔가 사고 싶은 게 더 많아가지고 제가 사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제가 사고 싶은 게 더 많아서 이렇게 된 거라는 것입니다. 예. 자, 빠르게 가줍시다. 예. 유후! 아, 어디서 감히 꺾는가, 자네. 누가 감히 목을 꺾었는가. 자, 그러면은 우리 헬기장 잘 봐주고, 자, 갑시다요. 유후! 유후! <laughs> 유후! 가자! 가자! 저기요, 저 아직 승천 안 했거든요. 엉크 때문에? <laughs> 엉크 때문에 아직 승천 안 했거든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예. 저 아직 갈 나이 아니에요. 예. <laughs> 저 아직 갈 나이 아니라고요. 예. 어세가다. 이 노래도 진짜 옛날에 많이 들었는데. 자, 갑시다요. 자, 출발. <laughs> 아, 나만 쏘는 거 좋아하시네, 쏘는 거. 유후! 가자! 뭔가 저거 뭔가 나무가 비싸 보이지만 어쨌든 가자! 가자! 이놈의 자식들 쫓아오려면 쫓아와봐라규! <laughs> 넌 날 못 찾아올 것이여. 이놈의 자식들. 지금 혼신의 힘을 담아 운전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, 싹송님. 마지막에 잠수돼도 상관은 없겠지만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.
80대면 가실 나이죠? <laughs> 저기요? 저 나이 그렇게 안 먹었다니까. 어? 저 나이 그렇게 안 먹었다니까요. 예? <laughs> 나이 그렇게 안 먹었는데. 그러면 삐진데. 죄송합니다. <laughs> 뭔 80대 할배요. 어? 뭔 80대 할배요. 할배 아니라고요. 할배 아니라고요. 할배 아니라고요. 자, 사나이는 뭐다? 후진주차 아니겠습니까? 후진주차. 따라라라라라라. 아, 오케이. 저기 돈 좀 벌어야 된다. 돈이 좋아. 난 돈이 좋아. 나는 돈이 좋아. 이봐 여러분, 난 돈이 좋아. 거기 동전 좀 주워줘. 이미 35,000원이네. 심판의 날 3가 45,000원이었는데 10,000원이나 차이 날 줄은 몰랐잖아. 수고하셨습니다.